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마흔 여덟 번째 이야기. 겨뤄보고 싶은 자 있거든 이름을 대고 나와보라. 한편 조자룡의 뒤를 쫓던 문빙 일행이 장판교에 이르렀습니다.
장비가 맹장이라고 하지만 혼자 우리 대군을 상대할 수 있겠느냐. 어서 공격하자.
장비의 뒤쪽을 보십시오. 유비의 군사 공명이란 자는 계교가 뛰어나다던데 복병이 있는 것이 아닐까요?
맞다. 그게 아니라면 어찌 장비 혼자서 대군에 맞서 이 다리를 지킬 생각을 했겠느냐. 물러섰다가 후군이 도착하면 상의를 한 뒤에 다리를 건너도록 하자.
문빙은 더 나아가지 않고 동정을 살피며 후군을 기다렸습니다. 얼마 후 조조가 이끄는 후군이 도착했습니다.
이놈들아, 내가 그렇게 두려우냐.
아무리 장비가 맹장이라고는 하지만 수십만 대군이 몰려오는데도 저리 꼼짝 않고 있다니. 모두들 예전에 관우가 한 말을 기억하느냐.
장비는 백만 대군 속에서도 적장에 목 베어오기를 주머니 속 물건 꺼내듯 쉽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 장비가 저 다리 위에 있으니 경솔하게 움직이지 말라. 장비가 혼자 서 있는 것은 틀림없이 제갈공명의 계책이 있기 때문일 것이니 조용히 군사를 뒤로 물리도록 하라.
겨뤄보고 싶은 자 있거든 이름을 대고 나와 보라. 이 말은 사서에도 나와 있는 장판교 싸움의 유명한 대사이며 삼국지 연의에서도 가장 볼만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조조의 장수 문빙이 조자룡을 쫓아 장판교까지 따라오자 장비는 거친 수염을 곧추 세우고 왕방울만한 눈을 굴리며 다리 중간 지점에 딱 버티고 섰습니다. 문빙은 얼떨결에 말을 세웠습니다. 연이어 위나라의 이름난 장수들이 한꺼번에 몰아닥쳤으나 다리 위에 서 있는 장비의 기세와 숲속에서 일어나는 모래먼지를 보고 공명의 계책인 줄로 알고 장비군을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하였습니다. 그 모래먼지는 장비가 스무 명의 부하들을 숲속에 매복시켜서 말의 꼬리에 나뭇가지를 묶고 말들을 달리게 하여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숲에서 자욱한 모래먼지가 일어나 마치 많은 병사들이 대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조조가 친히 대군을 이끌고 달려왔습니다. 죽 늘어선 깃발 중에 큰 도끼 문양의 비단 양산을 발견한 장비는 조조가 합세한 것을 알아차리고 힘껏 외쳤습니다. 나는 연나라 사람 장익덕이다. 나랑 겨뤄보고 싶은 자 있으면 이름을 대고 나와보라.
모래와 같은 목소리와 기세의 조조의 장수들은 온몸이 저려왔고 조조는 황급히 양산을 숨겼습니다. 전에 관우로부터 동생인 장익덕은 백만 명의 적에게 포위당해도 주머니 속에 물건을 꺼내듯 대장의 목을 치는 장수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역시 듣던 대로구나. 조조가 말을 끝마치기도 전에 다시 장비의 큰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조조는 엉겁결에 도망칠 자세를 취했습니다. 장비는 적들이 동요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통을 쳤습니다. 싸우겠다는 건가? 안 싸우겠다는 건가? 어느 쪽이냐? 순간 조조의 옆에 있던 하후걸이 놀란 나머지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광경을 본 조조가 말머리를 휙 돌렸고 조조의 병사들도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국지연의에 소개된 장판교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장비는 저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장비는 순진할 정도로 행동파이며 사 점 삼 미터나 되는 긴 창을 자유자재로 다루고 싸움이 격해질수록 불처럼 타올라 적을 무찌르는 호걸이었습니다. 장판교 싸움의 승부는 수많은 병력이 단 한 사람의 고함 소리에 놀라 도망쳐버린 결과가 되었습니다.
장비의 위세에 눌려 조조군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달아났습니다. 장비는 조조군이 쫓아오지 못하도록 장판교를 끊고 유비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조조군이 달아나자 장비는 유비에게 달려와 이 일을 소상히 전했습니다.
장판교를 끄는 것은 생각이 부족한 행동이었다. 조조는 계략이 뛰어난 사람이다. 다리를 끊지 않고 놔두었더라면 조조는 우리를 쫓지 않았을 것이다.
어쩌죠?
길을 서두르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지 않느냐.
장판교가 끊어진 것을 알게 된 조조는 즉시 부교를 놓아 밤동안 군사들을 건너게 했습니다.
뜰, 부, 다리교. 부교란 배를 나란히 띄워 그 위에 널빤지를 건너질러 놓은 다리를 말합니다.
날이 밝자 조조군의 추격은 계속되었습니다.
앞에는 큰 강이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조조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으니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유비는 장수들에게 각각 싸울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수들은 유비의 가솔들을 이끌고 배가 준비되어 있는 나루터로 나아갔습니다.
어서 오너라. 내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다.
군사들을 물려라. 또 제갈량의 계책에 빠지고 말았구나.
관우의 출현이 제갈량의 계책이라고 지레 짐작한 조조는 말머리를 돌려 썰물이 빠져나가듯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실상 관우는 강하의 유기에게 군사 일만 명을 얻어서 급히 돌아오던 중이었습니다.
유비 일행은 준비되어 있는 수십 척의 배에 올라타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유비는 관우에게 네 부인이 난리 속에서 조자룡에게 아들을 맡기고 우물 속으로 몸을 던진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수많은 배가 개미떼처럼 우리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조조의 수군인가?
어서 가봅시다, 형님.
배 위에서 손을 흔드는 장수는 유기가 아닌가?
유비는 유기를 반갑게 맞아들였습니다. 유비군의 배와 유기의 수군은 길게 늘어서서 강을 미끄러지듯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강의 다른 한 곳으로부터 한 대의 전선이 유비가 탄 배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 배들은 누구의 배인가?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강하의 배는 제가 모두 이끌고 나왔는데요.
손권의 전선이라면 그 또한 심상치 않은 일인데 큰일이로군.
걱정 마십시오, 숙부님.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은 제갈 군사입니다. 옆에는 손권 공도 있습니다.
관우에 이어서 유기와 공명이 군사를 이끌고 모여들자 유비는 자신감을 갖고 조조를 깨뜨릴 계책을 의논했습니다.
하구를 보니 지세도 험준한 데다 곡식도 풍부했습니다. 그곳으로 가셔서 조조군의 공격에 대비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유기공자께서는 강하로 돌아가서 배와 병기, 군사들을 점검하여 우리를 도와줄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시오.
한편 유비를 놓쳐버린 조조는 유비가 자신보다 먼저 강릉을 취할까 염려되어 강릉으로 말을 달렸습니다. 강릉은 치종 등에 별가 유선이 맡아 지키고 있었는데 조조의 대군이 몰려온다는 소식이 들리자 항복했습니다. 조조는 유표의 노여움을 사서 옥에 갇힌 환숭을 풀어주고 그에게 대흥려의 벼슬을 내려 자신의 휘하에 두었습니다. 조조는 형주의 다른 벼슬아치에게도 합당한 관직을 내려 형주의 백성들과 관리들은 예전과 같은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형주가 내 손에 들어왔으니 다음은 동오를 취할 차례라고 생각하오.
강하로 간 유비는 틀림없이 손권과 손을 잡을 것이니 그 전에 동오를 쳐 없애야 할 것이요.
강동의 손권에게 사자를 보내 유비를 함께 토벌한 뒤에 형주를 반씩 나누자고 제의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기마군, 보군, 수군의 모든 병력이 동오로 진군하면서 동오의 길을 꺾어놓은 뒤에 그 제의를 하면 손권이 거절하지 못할 것이오.
조조는 손권에게 사자를 보내는 한편 모든 수군과 기마군, 보군들을 강동으로 진군시키니 군세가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마흔 아홉 번째 이야기. 유현덕께서는 항복을 하느니 목숨을 버리실 것입니다로 이어집니다.